우승시키고 팀을 바로 떠난 감독들에 대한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거스 포옛 감독이 전북 현대와의 동행을 마무리했습니다. 2관왕을 차지했죠. 정규 시즌 K리그와 그리고 이제 코리아컵 우승을 차지했는데, 그러면서 2관왕에 올랐으나 감독 본인이 이제 그 사임 의사를 밝혔습니다. 이것 때문에 이제 뭐 전북 보드진들도 포엣을 잡기 위해서 마지막 설득 작업까지 했다라고 하지만은 포엣의 의지가 너무나도 굳건했기 때문에 결국은 떠나보내게 된 건데요. 그런데 이제 뭐 포엣 감독도 본인의 이제 인스타그램에 작별 인사를 보냈습니다. 이 엄청난 구단을 지도할 기회를 주신 현대그룹과 전북FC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린다 하면서, 모든 이제 뭐 클럽하우스, 의료팀, 뭐 통역, 장비 담당자, 그 외 수많은 분들한테 여러분의 헌신이 있었기에 이 모든 일이 가능했다라고 한 거고요. 또 이제 그 내 스태프인, 코칭 스태프인 이제 마우리시오 타리코, 타노스라고 불리는 이번에 그 안타까운 일에 연루가 돼가지고 그것 때문에 이제 그 대한민국을 먼저 떠나기로 결정을 했었죠, 타노스 코치가. 그러면서 이제 포엣 감독도 같이 떠나기로 결정을 한 거고요. 정조국, 조, 그리고 또 이제 디에고, 자기 아들이죠. 디에고 포엣. 그리고 이제 파노스는 이제 파나요티스, 피지컬 트레이너죠. 그리고 황희훈 코치에게도 큰 감사를 전한다. 여러분은 정말 대단했다. 그러면서 팬 여러분께는 무슨 말을 더 할 수 있을까? 우리를 맞이한 방식은 그야말로 특별했고 시즌 내내 보내주신 응원은 평생 잊지 못할 것이다. 정말 감사하다. 그리고 마지막이지만 결코 덜 중요하지 않은 선수들에게 진심 어린 감사를 보냅니다. 전한다. 모든 선수들한테 감사를 전한다는 얘기인 거죠. 그러면서 여러분이 이뤄낸 성과는 놀라웠지만 무엇보다도 내가 느꼈던 그 감정들은 평생 잊지 못할 것이다. 우리는 함께 더블 우승을 축하했던 그 순간을 언제까지나 기억할 것이다. 진심으로 마음 깊이 감사드린다. 라고 한 겁니다. 이게 이관왕을 하고 우승을 하고 팀을 떠나는 게 흔치 않은 일이긴 해요. 물론 그러니까 그 우승하고 떠나는 감독들이 있긴 해요. 특히 이제 뭐 조금은 중소리그라던가 뭐 그런 데서 우승하고서는 이제 더 큰 도전을 위해서 더 큰 뭐 리그에서 불러서 그렇게 가는 경우들도 있고, 근데 이제 그런 경우들은 대부분 결정이 될 때 그렇죠. 결정되지 않은 상황에서 먼저 이렇게 그만두거나 하는 경우들은 그것도 계약 기간이 1년 남아 있었는데도 그런 경우는 흔치 않죠. 아니면 이제 뭐 구단 내부에 이제 뭐 갈등이 있거나 아니면 뭐 이제 팬들이 좋아하지 않거나 뭐 이런 경우들 하는 경우는 있지만은 이런 외부적인 요건들로 인해서 감독이 사임하는 경우는 저는 찾아보지 못했어요.
저 같은 경우는. 아, 외부적인 요건 그런 거는 있긴 하다. 예전에 이제 파비오 카펠로가 유벤투스 우승 이끌고 칼치오폴리 때문에 팀이 강등돼서. 근데 그것도 이유가 있는 거잖아요. 근데 이게 이유가 없다가 아니라 이거는 그러니까 심판위원회에서의 그 징계 때문에 결국은 그래서 타노스 코치가 떠나기로 하면서 포옛 감독도 같이 떠나기로 한 거니까 거기에 이제 실망감을 느껴서 그러다 보니 이제 그 포옛 감독도 마지막으로 이제 좀 그 김정용 기자, 저랑 굉장히 친한 그래서 같이 방송도 많이 했었던 김정용 기자랑 이제 엘리베이터에서 짧게 사담을 나눌 때 그런 얘기를 한 거죠. 이 리그가 발전하려면은 심판을 바꿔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은 발전하지 못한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니까 정말 안타까운 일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이거는 진짜 연맹과 심판위원회가 K리그에게 있어서 어떤 의미에서는 좋은 자산이라고 할 수 있는 사람을 떠나보내게 됐다라고 할 수 있는 건데요. 파날 마지막 시즌도 파컵 우승이었고요. 그리고 이제 포스테코글루도 유에파컵 우승, 유로파리그 우승인데요. 그거 얘기할 겁니다. 그건 이제 리그 성적이 안 좋았으니까, 아니면 뭐 그런 것들이 있으니까. 그래서 그런 거죠. 그러니까 저도 양쪽 말을 들어봤어야 되지 않나 싶은 생각이 들어요. 그때 타노스 코치가 어쨌건 간에 그 가족, 그 아내분이 아파서 그래서 참석을 못했잖아요. 상벌위원회에. 그때 참석, 그러니까 그러면 재심을 받아들였으면은 참석을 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 기회마저 없앴다는 게 좀 그렇습니다. 어쨌건 간에. 그러면은 그 우승시키고 사임한 아니면 경질된 그런 감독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994년 브라질의 월드컵 우승을 견인했던 카를로스 알베르투 파에이라입니다. 이 감독 같은 경우는 뭐 다양한 이제 대표팀 감독이랑 다양한 클럽들을 맡았었는데요. 특히 이제 1994년에 브라질을 이끌고 월드컵 우승을 견인했던 걸로 유명하죠. 특히 이제 이 감독이 1994년에 현대적인 4-4-2 포메이션을 도입한 걸로 유명해요. 그러니까 뭐 두 명의 수비형 미드필더를 배치한 것도 그렇고, 대신 이제 좌우 풀백들을 상당히 높게 올리면서 과거에는 그러니까 수비는 수비, 미드필더는 미드필더, 공격은 공격, 약간 조금 이런 식으로 구분이 되어 있었는데, 파에이라 감독이 이제 좀 미드필더를 조금 더 수비적으로 쓰고 좌우 풀백들을 굉장히 공격적으로 활용하는 전술을 통해서 이제 우승을 견인을 했었거든요. 뭐 여기에 대해서 이제 파에이라가 뭐라고 얘기를 했던 거냐면요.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우리의 경기 스타일을 오해한다. 우리는 유럽식 접근을 취한 게 아니었다. 그러면서 브라질은 늘 포백 라인을 세우고 지역 방어를 하며 풀백들이 공격에 가담하는 축구를 해왔다. 94년 팀은 볼을 갖지 않았을 때 조직력이 뛰어난 팀이었다. 가장 조직적인 팀 중 하나였다. 이렇게 평가를 한 거고요.
하지만 엄청난 압박, 3년간 큰 압박을 받아왔다. 그러면서 언론을 어떻게 관리하고 팬들의 기대를 어떻게 견뎌내며 스스로를 객관화하는 방법을 아는 것이 중요했다라고 하면서 우리만의 철학으로 우승을 했다. 그러면서 마우로 실바와 둥가는 함께 뛸 수 없는 두 명의 터프가이라는 비판을 받았지만 끝까지 우리의 신념을 지켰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건데, 하지만은 이것 때문에 비판을 굉장히 많이 들었어요. 수비적인 축구를 한다. 실리적인 축구를 한다. 왜냐면은 이때의 브라질은 세계 최강 브라질이었거든요. 그래서 단순히 우승만 해서는 만족이 안 되는 거였어요. 어떻게 우승을 하느냐가 중요했던 거였거든요. 근데 수비적으로 우승했다. 이런 비판에 시달리면서 대회 내내 비판을 들었었고요. 결국 그래서 이제 그 월드컵이 끝나고 바로 본인이 사임을 한 겁니다. 그러면서 인터뷰를 통해서 뭐라고 얘기한 거냐면요. 나는 브라질의 네 번째 월드컵 우승을 이루는데 기여함으로써 브라질에서의 임무를 다했다. 더 이상 브라질 대표팀을 맡을 생각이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이 브라질 대표팀 감독으로 재직하는 동안 파헤이라는 언론과 여론조사, 심지어는 본인의 어머니까지도, 그리고 이티마르 프랑코 대통령에게조차도 끊임없는 비판과 의심을 받아왔다. 그는 이탈리아와의 월드컵 결승전을 앞두고 브라질을 응원하는 분위기가 강했던 관중들로부터 야유를 받기도 했다. 그러면서 파헤이라가 적어도 이제 더 이상 1억 5천만 명의 등이 내 등을 떠미는 일은 없을 것. 그러니까 다들 막 나한테 안 좋은 소리 하면서 등 떠미는 그런 일은 없을 것이라고 얘기를 한 겁니다. 잦은 사임이지만은 많은 압박 때문에 이제 사임을 한 케이스라고 할 수 있는 거죠. 비판을 너무 많이 듣다 보니까. 그리고 이제 비슷한 케이스로 사임을 했던 감독 중에는 파비오 카펠로가 있습니다. 카펠로는 레알 마드리드 감독을 1996-97 시즌과 2006-07 시즌에 맡았었고요. 이때 모두 라리가 우승을 차지를 했습니다. 하지만은 카펠로도 이제 그 재미없는 축구하는 걸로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그 재미없는 축구 한다는 그런 얘기 때문에 그래서 자진 사임을 했었거든요. 근데 뭐 1997년 그 기사는 제가 찾아보지는 않았고요. 그 최신 기사는 찾았는데 어쨌건 뭐 이후에도 사실 그 밀란에서 이때 1996년 이때 사임을 했을 때도 약간은 이제 그 갈리아니 단장하고의 마찰이 있어서 이때도 우승을 견인을 했음에도 사임을 했었고요. 그리고 또 이제 유벤투스에서 사임했을 때는 이때는 팀이 칼치오폴리 때문에 강등되면서 세리에 B로 그러면서 이제 팀을 떠난 거였죠. 근데 이제 뭐 파헤이랑 비슷한 케이스는 재미없는 축구에서 사임을 했던 거였는데요.
이게 이제 2007년에 사임을 했을 때의 기사 가디언지에 올라온 거거든요. 여기서 이런 얘기가 있는 거죠. 경기 스타일을 두고 거센 비판을 받아왔다. 그런데 챔피언스리그 탈락 직후 경질 직전까지 몰렸지만 3년 계약 해지에 필요한 900만 유로의 위약금과 2월에는 대체 감독을 찾는 게 사실상 불가능하다는 점 때문에 시즌 끝까지 갔던 거였죠. 그러면서 우승을 차지를 했지만은 바로 모두 이 두 번 다 팀을 리그 우승 견인한 채 떠나게 됐다라고 하면서 문제의 연속이었다. 선수들과의 마찰. 그러니까 카사노는 아예 카사노가 카펠로 뒷담하는 게 영상이 나오기도 했었어요. 방송에 찍혔었어요. 카사노가 카펠로 뒷담하는 게. 그랬던 일도 있었고, 이제 호나우두는 AC 밀란으로 아예 떠나보냈었고, 이거는 카펠로가 나중에도 얘기했습니다. 호나우두 왜 떠나보냈는지. 게으르고 해서 떠나보냈다라고 얘기했고, 이제 카시아스 골키퍼도 교체하려고 했고, 이제 엘게라에게 등번호 6번 박탈하면서 전력에서 제외하려고 했는데 두 선수 모두 막판에 뛰어난 활약을 펼치면서 리그 우승에 기여를 했고, 베컴도 그랬죠. 베컴도 한때 벤치에 앉혔다가 결국 근데 베컴을 썼을 때 베컴이 결정적인 골들을 넣으면서 카펠로의 우승을 견인을 하긴 했었는데요. 근데 이제 베컴 배제한 대가로 경질됐다는 그런 평가들도 많긴 했지만 이는 사실이 아니다. 최종 결정은 이제 베컴이 떠난 거는 카펠로가 아닌 이사회에서 내려졌다 하면서 칼데론이 할리우드로 향하는 반쯤 설익은 배우라고 비난했다. 그러니까 베컴 때문에 카펠로가 사임한 건 아니다. 자리에서 물러난 이유는 그의 지루한 축구였다. 레알은 애초에 그의 스타일을 알고 영입했고 우승을 가져오라는 명확한 목적을 가지고 데려왔으며 그 목표를 달성한 채 떠났다라고 한 겁니다. 그리고 이제 지단도 두 번 레알 마드리드 감독을 맡았고 2017-18 시즌은 챔피언스리그 우승까지 이끌고서는 그러고 사임을 했었죠. 그리고 이제 2020-21 시즌은 이때는 무관이긴 했어요. 이때는 무관인데 어쨌건 그 전에 많은 성과들을 올렸는데 이때도 사임을 했는데 이 두 번의 사임이 조금 이유가 다르긴 해요. 사실 2015-16 시즌, 2017-18 시즌 사임했을 때는 다들 깜짝 놀랐어요. 심지어 그 레알 보드진도 깜짝 놀랐었는데 플로렌티노 페레스 회장도 깜짝 놀랐었고요. 그때는 뭐라고 얘기했냐면요. 3년이면은 한 감독이 모든 그 전술적인 완성도를 만드는 변화가 필요한 시기다. 승리 공식이 어느 정도 이제 구축이 완전히 된 거기 때문에 상대 팀들도 알기 때문에 새로운 감독 밑에서 새롭게 변화가 되어야 된다. 사실 나 감독하느라고 좀 힘들다. 이것까지 포함해가지고 그래서 사임을 했던 케이스고요. 본인이 다들 잡았지만 붙잡았지만은 본인이 사임했던 쿨하게 최고의 순간 떠난다 이렇게 떠난 거고요. 근데 이제 두 번째 떠났을 때는 보드진과의 마찰이 있었죠. 그래서 아예 본인이 편지까지 보냈습니다. 마지막 사임 편지에 대해서 나는 더 이상 구단이 나에게 필요한 신뢰를 보여주지 않는다라고 느꼈기 때문에 떠난다. 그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중기적인 관점이라던가 장기적인 관점에 서포트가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한 겁니다. 약간은 좀 안 좋게 마지막 두 번째 시즌은, 두 번째 그 임기 기간은 떠났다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그 사비 알론소 경질 얘기 나오면서 지단 선임한다 뭐 이런 보도들이 나왔을 때 바로 이제 오늘 그 스페인 매체들에서 다 부인하더라고요. 레알 마드리드는 지단을 다시 데려올 생각이 없다. 근데 지단도 더 이상 클럽 감독할 생각이 없을 거예요. 지단은 오매불망 프랑스 대표팀 감독만 바라고 있기 때문에 아마 월드컵 끝나면 프랑스 대표팀 감독을 할 겁니다. 그리고 이제 클롭, 지단과 비슷한 케이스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클롭 같은 경우 뭐 도르트문트에서는 본인이 이제 그 성적이 안 좋았기 때문에 떠난다라고 얘기를 했었고, 뭐 물론 결국은 이제 유럽 대항전 진출권, 유로파리그 진출권을 획득하고 끝내긴 했지만은 전반기 때 강등권에 있었거든요. 그때 이제 임모빌레가 굉장히 부진하면서 그러면서 강등권에 있다가 임모빌레를 아예 안 쓰고 오바메양을 톱으로 올린 게 대박을 치면서 후반기 때 반등해가지고 유로파리그 진출권을 획득을 했지만은 그럼에도 전반기 때 너무 안 좋았기 때문에 시즌 도중에 본인이 그만둔다라고 얘기를 했죠. 성적 부진을 이유로 본인이 그만둔다라고 했고, 그때는 뭐 우승했던 건 아니고 이제 리버풀에서 마지막 시즌에 물론 뭐 작은 대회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리그컵 우승을 했었거든요. 리그컵 우승을 했음에도 이때 본인이 자진 사임을 했고, 이때도 뭐 리버풀 쪽은 원래는 잡으려고 했었죠. 근데 이때 자진 사임했던 이유에 대해서 에너지가 고갈됐다. 더 이상 감독을 할 힘이 없다. 너무 힘들다. 그래서 현재는 레드불 글로벌 디렉터 역할을 하고 있죠. 그래서 뭐 레드불 잘츠부르크, 뉴욕 레드불스, RB 라이프치히 이런 팀들을 전부 다 총괄 관리하고 있습니다. 감독 안에서 좋다 뭐 이런 얘기도 하긴 하더라고요. 예, 그냥 좀 번아웃 때문에 사임을 했던 상태인데, 근데 뭐 그런 얘기도 했어요. 만약에 감독으로 돌아온다면은 리버풀일 것이다. 뭐 이런 식의 얘기도 하긴 했습니다. 나중에. 예, 그러니까 지쳐서 본인이 사임한 케이스라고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펩 과르디올라도 바르셀로나 감독을 그만뒀을 때는 비슷했어요. 이때도 이제 어쨌건 간에 코파델레이 우승을 했었거든요. 이제 바이언 감독을 사임했을 때는 이때는 좀 다른 이유로 사임을 했었고요. 근데 이때도 성적 부진이나 이런 걸로 사임했던 건 아닙니다. 펩은 항상 마지막 시즌에 우승을 했습니다. 바이언에서도 분데스리가 우승을 했었고요. 그랬는데 일단 바르셀로나에서 사임을 했을 때는 더 이상 에너지가 없다, 고갈됐다, 번아웃 왔다. 아예 본인이 얘기했습니다. 번아웃 때문에 바르셀로나를 떠나게 됐고, 그래서 이제 미국에서 휴식을 취하고 있었죠. 미국에서 휴식 취하고 있을 때 바이언 보드진들이 가가지고 겨울에 만나가지고 바이언 감독으로 선임을 시킨 거고, 이제 바이언에서 원래 그러니까 이때 뭐 바이언에서 좀 아쉬워서 계약 안 한 거 아니냐 뭐 이런 얘기들이 있긴 했었는데 아니었어요. 이거는 이제 본인도 얘기했고 바이언 보드진들도 얘기했어요. 여전히 바이언 보드진들은 펩과 연락을 자주 합니다. 그리고 펩의 조언도 많이 듣고 펩과 관계가 매우 좋다라고 해요. 콤파니가 바이언 감독에 부임한 이유도 펩이 추천해줘서예요. 아니었으면 콤파니가 바이언 감독이 될 수 없었습니다. 그 정도로 여전히 회네스라던가 루메니게라던가 이런 사람들과 관계가 굉장히 좋다라고 해요. 펩이 바이언 감독 재계약을 하지 않은 이유는, 유일한 이유는 새로운 도전을 하고 싶어서라고 한 겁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새로운 도전을 위해서 본인이 자진 재계약을 하지 않은 거죠. 예, 그랬던 이유라고 할 수 있겠고요. 이제 그리고 이제 스팔레티 감독. 스팔레티 감독 같은 경우는 사실 리그 우승과 참 인연이 없는 감독이었는데 나폴리를 우승을 시키면서 그러면서 주가를 높였었죠. 김민재 선수가 있었을 때 이제 40년 만에 나폴리의 구단 역대 두 번째 정규 세리에A 우승을 견인을 했었는데요. 근데 이제 그때도 우승하고 나서 바로 감독을 사임을 했었잖아요. 데 라우렌티스 구단주가 1년 연장 옵션을 발동을 시켰거든요. 하지만 스팔레티가 나 쉬고 싶다 이러면서 그만뒀는데 본질은 사실 쉬고 싶었던 게 아니었습니다. 스팔레티가 비교적 최근에도 얘기를 했는데요. 독재자 데 라우렌티스 때문에 떠났다, 나폴리를. 원래 스팔레티는 재계약 협상을 하고 싶어 했던 걸로 그 당시에도 보도들이 많이 나왔어요. 그래서 연봉을 올리고 싶어 했는데 데 라우렌티스가 그냥 연장 옵션을 발동을 시켜버린 거죠. 그래서 약간 거기다 데 라우렌티스가 약간은 좀 독선적인 그런 게 강한 편이긴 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런 것들이 쌓이고 쌓여서 그래서 스팔레티가 감독을 그만두게 됐던 거였습니다. 아, 33년이었나요? 40년으로 기억했는데 잘못 알고 있었네요. 죄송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대망의 포스테코글루. 브리스번 로어에서도 우승을 견인을 했지만은 이제 뭐 더 큰 구단인 멜버른 빅토리로 갔었고, 이거는 이제 멜버른 빅토리가 더 큰 구단이다 보니까 규모가 그래서 갔던 케이스고요. 그리고 또 이제 셀틱에서 2년 연속 뭐 스코틀랜드 리그 우승을 했는데 이 토트넘이 부르니까 간 거죠. 더 큰 구단이 부르니까 도전을 위해서 간 거고, 새로운 도전을 위해서. 그리고 이제 토트넘에서는 유로파리그 우승을 안기고, 그리고 이제 경질이 됐습니다. 근데 뭐 이 경질된 이유는 리그 성적 때문인 거죠. 아무리 유로파리그 우승을 견인을 했지만은 리그 순위는 1977년 이후 가장 낮은 순위, 프리미어리그 시대 가장 낮은 순위, 그리고 온갖 안 좋은 기록들을 리그에서 수립을 했었다 보니까 실제로 유로파리그 결승전 가기도 전에 이미 경질이 확정돼서 얘기가 갔다라고 포스테코글루가 얘기했죠. 나 경질될 거다라는 얘기 듣고도 팀의 우승 안기기 위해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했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죠. 그러니까 포스테코글루 같은 경우는 우승을 안기긴 했지만은 리그 성적을 받쳐주지 못했기 때문에 경질됐던 케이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제각각의 이유로 우승을 견인하고도 곧바로 사임하거나 아니면 경질됐던 감독들이 있습니다. 다만 포옛 감독 같은 경우는 워낙 찾아볼 수 없는 조금 특이한 케이스다 보니까 이래저래 씁쓸한 뒷맛을 남긴다라고 할 수 있겠죠. 어쨌건 많은 감독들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힘들겠지만은 다들 화이팅하길 바랍니다.